요정 아빠, 정호선 글 그림, 주니어 김영사의 그림책입니다. 아빠가 머리핀을 하고 요정봉을 들고 있는 분홍색 표지만으로도 아이들의 흥미를 끌기에 충분합니다. 턱에는 거뭇거뭇한 수염 자국이 있는 아빠가 어떤 사연으로 요정 분장을 하게 된 것인지 궁금증을 가지고 표지를 펼쳐보세요. 아이는 유치원 하원길에 아빠와 둘이 마트를 다녀오는 길인가 봐요. 점선으로 표시된 이동 경로를 보니 철물점, 인형 뽑기방, 전자상가, 분식점도 들렀네요. 오늘은 엄마가 외출을 하셔서 아빠랑 둘만 있는 날이래요. 아빠랑 단둘이 있어도 별일 없겠죠? 아이도 은근 걱정이 많아지고 엄마와 있을 때와는 다른 점을 느끼기 시작하는데요. 양손 가득 장을 봐왔는데도 아빠는 우유를 빠뜨렸고 종량제 쓰레기 봉투도 용량을 잘못 센 듯해요. 화분에는 물을 지나치게 많이 줘서 바닥에 물이 흥건합니다. 그런데 오후 세 시가 되자 아빠는 갑자기 급해지기 시작했어요. 누군가 화를 낸다면서 집안일을 서둘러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그 누군가가 누구인지는 짐작이 가네요. 아빠는 아이에게 초특급 비밀이라며 우리 집에 요정이 산다는 말을 해주는데요. 아빠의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요정을 직접 만나고 싶은 아이의 소망은 커지는데요. 아빠는 아이에게 요정 분장을 하고 기다리자는 제안을 합니다. 우리 집 어디에나 살고 있는 요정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아이는 과연 요정을 만날 수 있을지 그림책을 통해 확인해 보세요. 등장인물 간의 알콩달콩한 대사는 아빠와 딸의 관계를 잘 표현해주고 있어 좋았고요. 아빠가 집안일을 하고 요정으로 분장하는 모습을 통해 양성평등의 메시지도 함께 담고 있어서 좋았던 그림책입니다. 아빠에 대한 사랑을 담은 그림책으로 추천합니다.
그림책 대화로는 우리 집의 진짜 요정은 누구일지 가족 구성원들에게 요정의 호칭을 붙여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가족 구성원이 각자 잘하는 것들을 생각해보고 장점을 찾아보는 과정도 의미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엄마는 요리 요정, 아빠는 청소 요정, 나는 애교 요정, 동생은 먹방 요정 등의 호칭이 있을 수 있겠죠?